오늘 신규 상장 일단은 홀딩 하시고요. 자, 이평선은 113만 갖고 싸우자고요. 대동기어 윗꼬리 달고 내렸다가 다시 지금 대동기어 지금 들어 올리는데 2차 상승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지금 만들어주는 거 느낌이 드네요. 일단은 그래도 좀 쉬었다가 가야 되는데 너무 속도가 빨라. 자, 추세선은 113만 갖고 싸우자고요. 지금부터는 113만 갖고 싸운다. 에이블씨엔씨. 자, 중국 테마로 지금 분위기 지금 좋죠? 이 친구도 한 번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50%는 익절하고 싸우자고요. 50%는 익절하고 싸우시고요. 나머지 50%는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이 추세선은 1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손절가는 얼마? 손절가는 12,500원 잡고 싸우자고요. 12,500원이요. 12,500원. 자, 손절가 12,500원 잡고 싸운다. 자, 오늘 상한가 나오거나 여기서 마무리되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으니까 내일 월요일날 보자고요. 에코바이오 지금 3일선 타고 움직임이 좋은데 윗꼬리 오늘 달았어요. 달아서 오늘 움직임이 일단은 오늘 마무리 다 짓는 걸로 하죠. 오늘 마무리 다 짓는다. 오늘 마무리 다 짓고요. 여기서 50% 익절했죠. 나머지 전부 다 정리하자고요. 오늘 정리 싹 합시다. 자, 나 도저히 정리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나 도저히 정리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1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최소한 50%는 안 파신 분들은 익절하시고 싸우세요. 아셨죠? 1일선 갖고. 자, 수소 테마로 지금 에코바이오는 움직임이 있죠. 드림어스 컴퍼니, 예, 드림어스 컴퍼니. 이름도 외우기 힘드네. 자, 자산 대비 33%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1,800억짜리인데, 자, 올해는 작년에 영업이익 적자인데 올해는 흑자네요. 얘는 음원 관련해서 테마를 갖고 있죠. 자, 들고 가죠. 지금 자리에선 들고 가고요. 저항을 한번 여기서 4,500원대에서 저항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4,500원대에서 조심들 하셔야 된다는 거 머리다 두시고, 일단은 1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시큐레터 신규 상장 종목인데, 지금 1일선 타고 움직이니까 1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1일. 1일선만요. 포스코 스틸리온 지금 내려오다가 올라왔는데 이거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얘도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테라사이언스. 자, 많이 올렸다가 지금 내려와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포스코 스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아이 지금 다시 1일선 타고 위에서 올라갔다가 지금 2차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디아이 워낙 회사가 좋은 회사죠. 뭐 자산 대비 약 38% 저평가고요. 싸이의 아버지 회사라고 알고 있죠, 다들. 자, 반도체 검사 장비 관련 회사인데, 자, 디아이 과거에는 싸이 테마를 타고서 많이 갔던 종목인데, 예. 그죠? 이 당시. 예. 자, 지금은 실적으로 조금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자, 1일선, 당분간은 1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팬오션. 자, 조선 관련주 중에서 최고 못 가네죠. 그래서 얘는 3일선 갖고 우선 싸우자고요. 3일선 갖고 홀딩하고 싸우자고요. 금양, 그린파워. 자, 추세선은 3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엑스게이트. 자, 신규 상장 종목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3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아스트. 환기 종목인데 신규 전혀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 추세선은 3일선만 갖고 싸운다. GRT. 자, 앞에서 많이 해먹고 내려오다가 반등 주고 다시 살짝 올리고 있는데 역시 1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1일선만 갖고 싸운다. TS트릴리온. 이재명 씨 관련 테마로 대선 테마죠. 자, 앞에서 워낙 많이 올렸어요. 다시 한번 내려와야 돼요. 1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신규 진입 금지요.